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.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삼십 도가 넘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삼십삼 도를 비롯해 경북 동해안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삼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로 덥겠습니다. 내일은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다 그치면서 더위가 일시적으로 해소되겠지만 모레부터 다시 기온이 올라 덥겠습니다. 농산물 가격이 폭락해도 평년 가격의 최대 팔십 퍼센트를 건질 수 있는 보험이 나왔습니다. 수년째 가격이 떨어진 콩을 대상으로 가장 먼저 시행하고 십일월부터는 포도와 양파에도 적용됩니다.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산 콩 가격은 지난 수확기 이후 지금껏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일 년 전보다는 삼 점 육 퍼센트, 평년보다는 이십팔 점 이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. 콩은 벌써 수년째 가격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격이 떨어져 어려움을 겪는 농가의 경영 안정을 위해 농업 수입 보장보험이 시범적으로 시행됩니다. 우선 문경을 비롯한 콩 주산지 네 곳에서 가장 먼저 시행되고 십일월부터 포도와 양파 주산지에서도 추가로 시행될 예정입니다. 자기부담금 설정 정도에 따라 평년 가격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보상받을 수 있고 정부와 지자체에서 보험료를 지원합니다.
농작물재해보험은 수확량이 기준 이하로 하락할 경우에만 보장하였지만 수입 보장보험은 수입이 기준 이하로 하락할 경우에 보장하는 보험입니다.
최근 농산물 값이 최저가격 아래로 떨어지면 그 차액을 지원하는 가격보장조례가 지자체마다 제정되고 있고 농협중앙회는 계약 재배가 진화한 형태인 정가 수입매매 제도를 품목과 지역별로 확대하고 있습니다. 농업소득 안정화를 위한 새 제도가 개방 확대로 어려움에 빠진 농민들에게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.
대구시는 오늘부터 십이일까지 광주 월드컵 보조구장 등 세 개 체육시설에서 영호남 동서화합과 우호 증진을 위한 이천십오 달빛동맹 스포츠 교류대회를 엽니다. 올해로 삼 년째를 맞는 스포츠 교류대회는 야구와 축구 두 개 종목에서 선수와 임원 이백여 명이 참가해 기량을 겨룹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어제 저녁 대구에서 펼쳐진 한화의 경기에서 일 회 먼저 두 점을 뽑았지만 삼 회 초 석점을 내줘 역전을 허용한 데 이어 육 회와 팔 회 김태균에게 연타석 홈런을 맞으며 결국 이 대 육으로 경기를 내주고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 이 위 엔씨에게 한 게임 차이로 쫓기게 된 삼성은 오늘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상황인데 대구문화방송은 총력전이 예고되는 오늘 경기도 라디오로 중계방송합니다.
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오늘부터 다음 달 십사일까지 이천십오 광업 제조 조사를 합니다. 이번 조사는 조사원들이 현장을 방문하는 직접 조사와 사업체에서 인터넷으로 조사표를 입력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실시됩니다. 조사 내용은 종사자 수와 연간 급여액, 연간 제조 원가, 판매비와 관리비 등 열세 개 항목이고 조사 결과는 광업과 제조업 관련 산업정책 수립, 인력 수급 분석 등에 활용됩니다. 대구시 원스톱 기업지원센터가 지난 사월 중순부터 약 한 달간 지역 산업단지에서 현장 간담회를 펼친 결과 팔십여 건의 건의를 받아 사십여 건을 해결했다고 밝혔습니다. 건의사항 가운데는 기반시설 관련이 열아홉 건으로 가장 많았고 산업용지 관련 열 건, 인력 열 건, 자금 아홉 건 등이었습니다. 대구지방법원은 지난해 십일월 수성구청에서 시행하는 법이산 사진찍기 좋은 명소 조성 사업과 관련해 오십 제곱미터의 벌목 허가를 받고도 천육백 제곱미터 이백팔십여 그루의 나무를 자른 혐의로 기소된 호텔 수성 임원 마흔세 살 A씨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지자체를 대신해 필요한 벌목을 하다가 범행을 했고 이후 사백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은 점 등을 참작했다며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대구지방법원은 팔십억 원대의 사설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혐의로 기소된 서른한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A씨는 일당 두 명과 함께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부터 베트남의 한 아파트에서 사설 스포츠 도박 사이트 두 곳을 운영하면서 회원들에게 오천 원에서 백만 원까지 돈을 걸도록 해 배당률에 따라 돈을 송금해주는 방식으로 팔십오억 원 상당의 충전과 환전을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엠비씨 생활뉴스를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